대한민국 여자축구 예능 역사상 최초로 치러지는 골 때리는 그녀들 국가대항전 한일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 뜻깊은 경기인 만큼 해설진도 아주 특별한 분들로 모셨습니다. 국가대항전 해설위원으로 깜짝 변신한 이근호, 박주호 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다 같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큰 함성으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 서포터즈 소리 질러!
皆さん、あのいち、に、さんって言うと歓声をよろしいですか？いち、に、さん。
아, 역시 한일전답게 양팀 서포터들의 신경전이 엄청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뜨거운 열기 속으로 선수들을 빨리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때녀 사상 최초로 열리는 대망의 국가대항전 한일전, 한국 대표팀과 일본 대표팀을 소개합니다. 치열한 선발 과정을 거쳐 이 자리에 오게 된 일곱 명의 한국 대표팀, 그리고 아시아 여자 축구 최강국의 자부심을 보여줄 일본의 대표팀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슈퍼리그 득점왕에 빛나는 대표팀 주장 정혜인 선수, 그리고 구력 이십 년 차의 일본 대표팀 주장 요코야마 선수가 앞장서 들어오는데요. 자, 사오리 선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한국 대표팀을 이끄는 이영표 감독, 그리고 일본 대표팀을 이끄는 마에조노 마사키요 감독까지 입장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思ったより緊張しなくない？思ったより緊張しなくない？
緊張しない？
うん、してない。
자, 양팀 선수들이 입장을 마쳤는데요. 간단하게 몇 분만 소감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본 대표팀에 대한 통역을 저희 사오리 선수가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마에조노 감독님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監督、一言お願いいたします。
에, 저는 일본 대표의 감독 마에조노입니다. えーまあ、このプログラムはずっと見ていましたし、あの相手選手のことも非常にこうリスペクトしてます。あの今日は難しい戦いになると思うんですけども、あのしっかり練習してきたので、その成果を十分発揮できるように頑張りたいと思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일본의 여자 축구는 정말 강합니다. 또 마침 일본의 감독님이신 이 마에조노 감독은 어, 저랑 K리그에서 같은 팀에서 팀 동료였습니다. 그리고 예, 승리를 위해서 어, 항상 함께 뛰었던 어, 옛 동료인데 오늘은 이렇게 상대 감독으로 만났습니다. 어, 대한민국의 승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제 슬슬 시작되는 거네요. 것 같은데 어, 마시마 선수가 프리스타일 축구로 에스엔에스에서 엄청나게 유명한 분이거든요. 자, 말이 필요 없죠. 직접 실력으로 한번 보여주시겠다고 합니다. 마시마 유 선수. 자, 어, 이 프리스타일 축구로 엄청난 조회수가 나오는 분이거든요.
よくよく見ててください。
예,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오, 오, 오. 자, 실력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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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와, 야, 박주호 위원보다 더 잘하는 거 아닙니까?
저보다 상당한 실력을 보유하고 계시고, 예.
누구 없나요?
키썸 선수, 네.
키썸.
혹시 없나요?
네, 오늘 이 오늘의
기선제압 담당인가요? 어.
네. 어, 먼저 한국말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키썸입니다. 반갑습니다. このこんにちは。私の名前はキソムです。 어, ごめんね。ごめんね。
야, ごめんね가 뭐였지?
미안함, 미안해, 미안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遠くから来たんだけど、
죄송한데 반말은 안 되는데.
私たちが勝つからさよなら。
저는 개인적으로 또 일본 대표팀 선수들 중에서 굉장히 낯익은 분이 있거든요. 그 일본 피겨스케이팅 국가대표로 이천십사 소치 동계올림픽 때 오 위를 차지했던 일본의 작은 영웅 타카하시 선수가 지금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예, 반갑습니다. 한국말을 좀 배우셨다고 들었는데 한국어로 또 인사를 해주시면.
안녕하세요. 저는 타카하시 나루미입니다. 피겨스케이팅 국가대표 출신입니다.
귀여워. かわいい。かわいい。
한국 너무 좋아요. 타카하시와 귀엽게 너무 태어난 건데 타카하시와 귀엽게 태어난 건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야. 자, 그러면 잠시 후에 SBS 여자 미니축구 대회 사상 최초 골 때리는 그녀들 국가대항전 한국 대 일본, 일본 대 한국의 자존심을 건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